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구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구 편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백이십구 편 일 절, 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어제 백이십팔 편 시를 통해서 시인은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노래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뭐 돈이 많거나 뭐, 뭐 사업체가 많거나 아, 그런 겉으로 볼 때 화려하고 어, 세상의 기준의 복이 아니라 수고한 대로 먹는 복, 또 온 가족이 믿음으로 건강한 복, 또 자녀들의 자녀들이 누리는 복을 함께 보는 것, 그러니까 장수의 복이겠죠. 아, 이런 그 가정의 복, 또, 어, 수고의 대가를 하나님께서, 어, 책임져 주셔서 그 수고의 대가를 누리는 복이 진짜 복이다, 이렇게, 아, 노래했습니다. 오늘 백이십구 편 시를 보니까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에 아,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렇게, 아, 그 시작을 하고 있어요. 뭘 말하냐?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라고 이렇게, 아, 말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전에는, 어, 이스라엘이 뭐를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뭐 때문에요? 대적들의 괴롭힘 때문에. 이스라엘이 어떤 대적들의 괴롭힘 때문에 그들의 어떤 불평이나 그들의 괴로움이나 그들의 아픔을 호소하거나 이야기할 수 없는 시절이었어요. 그런데 그 시절이 지나가고 나서 이제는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시기가 됐다는 거죠. 여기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 다른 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이렇게 고백하여라. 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여라. 이렇게 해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 전에는 뭔가 이렇게 뭐 답답하거나 아니면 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괴로움 때문에 자기들의 어떤 아픔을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 절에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대적들의 공격이 오래전부터 그리고 지속되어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힌 거죠. 계속 공격하고 이스라엘이 어, 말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압박하고 그들을 공격하고 그들을 아프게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로부터 그들이 그렇게 공격이 많았지만 그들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괴롭힘으로부터 어 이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었던 그 배경이 뭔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죠. 대적들은 계속해서 어렸을 때부터 또 오랫동안 지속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 또한 오래전부터 지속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왔고 그 대적들의 공격을 능히 이겼다 그 말입니다. 마침내 대적들의 공격을 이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는 그들의 괴로움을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시간, 그 시기를 맞게 되었다는 거죠. 이어 삼, 사 절에 보니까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괴롭힘이 얼마나 심한 것이었나. 밭가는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이 악인들의 공격이 이렇게 무자비하고 그들의 괴롭힘이 이렇게 심했다는 것을 어, 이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 번역을 다른 어, 번역 성경에 보니까 밭을 가는 사람이 밭을 갈아엎듯 그들이 나의 등을 갈아서 거기에다가 고랑을 길게 냈으나. 이게 얼마나 심한 겁니까? 얼마나 심한 공격이고 무자비한 공격이에요. 그런데 이런 공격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을 보호하셨고 마침내 이스라엘이 그 괴롭힘을 선포할 수 있는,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시절이 왔다 그 말입니다. 여기 어, 삼 절 사 절에 그 보면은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이렇게 어, 이렇게 우리 번역 성경에는 돼 있지요. 그런데 쉬운 말 성경이나 우리말 성경에 보면 이 사 절의 시작, 시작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러나 그랬어요. 그러나. 엔아이브이 성경도 그렇고 엔엘티 성경도 그렇고 이 첫 번째 어, 접속사가 그러나, 영어로는 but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 절에 그들이 아무리 그렇게 포악한 공격과 심한 아, 그런 괴롭힘을 이스라엘에게 주었지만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이 그러나라는 단어가 원래 히브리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그러나라는 단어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삼 절과 사 절에 이 극명한 차이, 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접속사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절은 그렇게 괴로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더 크시고 하나님이 더 의로우시고 하나님이 더 정의로우셔서 그런 악인들의 무자비한 공격을 어떻게 해요? 끊으셨대요. 끊으셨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이스라엘은 그렇게 박하는 자들의 공격을 당해서 그렇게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 이 그러나의 은혜가 있으면 다 해결이 됩니다. 우리는 연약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셔요. 우리는 실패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셔요. 우리는 쉽게 잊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잊지 않으셔요. 우리는 쉽게 포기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셔요. 우리에게는 대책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대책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그러나의 그 역사, 그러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누리시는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실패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러나의 은혜. 우리는 실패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성공하게 하셔요. 우리는 포기했어요. 낙심했어요. 절망했어요. 우리는 괴롭힘을 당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하셔요. 하나님은 도우셔요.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이 그러나의 이 접속사가 있다는 것이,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에요. 이스라엘도 박하는 자들의 공격 앞에 그러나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그들이 그들의 아픔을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시기를 맞게 된 거죠. 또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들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그랬어요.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자들이 이제는 시온을 공격하는 거예요. 시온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 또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상징하는 어, 그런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자들이 하나님을, 하나님까지 대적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인은 그렇게 얘기해요. 너희들은 수치를 당할 거다. 너희는 수치를 당할 거다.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자기를 공격했던 자들, 심지어는 하나님의 성전을 미워했던 자들에게까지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는 수치를 당하, 당하고 너희들은 물러가라. 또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어요. 여기 칠 절에 보니까 배, 어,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라고 다른 성경에 번역했냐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에도 묶는 자의 품에도 차지 아니하니. 또 다른 번역 성경에 베는 사람의 품에도 차지 않고 묶는 사람의 품에도 차지 않아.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들이 수고한 그 대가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그들이 쌓아놓고 쌓아놓고 잘 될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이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그들은 이걸 쌓아두면 그것이 복, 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안 된대요. 말, 어, 자라기 전에 다 말라져 버리고 그들이 쌓아놓고 그들이 그것을 누리기 전에 다 없어져 버린대요. 또 어떤, 어떤 저주를 받게 되나 너희들이 다른 사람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기를 샬롬 인사하지 않는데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않으니라. 여러분, 다른 사람으로부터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어, 기도받지 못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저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복은 뭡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복을 구하는 것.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할게요. 내가 당신을 위해 하나님의 복을 기도할게요. 하나님의 복을 간구할게요. 이것이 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은 주변에서 그의 삶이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나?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고 있나 그렇지 않은가? 이게 다 드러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아니하는 자는 그들을 축복하는 자들이 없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그랬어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대요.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는, 우리는 그렇게 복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를 공격하는 그 악인들의 공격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어요? 아니요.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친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마침내 어떻게 돼요? 그 대적들의 괴롭힘 가운데서 우리를 마침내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들은 아무리 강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더 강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실패 가운데 있고 우리가 괴롭힘을 당하고 절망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오늘 이 그러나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낙심되는 일들, 또 왜 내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나, 그 고난의 시기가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그러나 도우시는 하나님을 찾고 그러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고 또 악인들의 멸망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의 통로 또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각국에 있는 사업본부와 한국에 있는 지원본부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심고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 나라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본부장님들, 또 가정, 또 함께하는 동역자들, 또 섬기는 사역지들이 그곳에서도 여전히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친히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역사하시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지금 우리 로뎀에서 엘바예와 연계하는 사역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어제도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아직 그 시에서 답이 없다고 그래요. 아, 이제 이게 또 뭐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내일 가서 또 물어보고 계속 어, 팔로우업을 해가지고 어, 이번에는 이 일들이 어, 잘 진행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어린이 도서관, 또 방과후 학교 이렇게 사용할 예정이고요. 또 교회와 어, 또 우리 사역들의 센터로 또 학교로 사용할 건물을 또 찾고 있습니다. 속히 건물이 나와서 어, 저희가 어, 올해는 건축을 시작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언제든지 당당하고 또 복된 가정이 되게 하시고 또 축복하고 축복받는 그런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악인들의 공격으로 심한 괴롭힘과 또 어려움과 때로는 절망과 낙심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우리의 아픔을 오히려 노래하게 하시고 우리의 절망을 오히려 하나님 앞에 선포하게 하셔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심을 저희가 오늘 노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절망 가운데 있다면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누리게 하시고 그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령님의 기도, 예수님의 기도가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로 더욱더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